자, 이분 성격이 매우 급합니다. 얼굴을 막 그리는데 막 너무 재밌는 거야. 속눈썹을 얼마나 여러 번 그었는지 여러분 보이세요? 그리고 밑에 볼게요. 이거 누가 봐도 한 번에 그었죠? 그냥 다른 사람이 그렸다고 봐도 무방하거든요. 자, 여기 또 하나 큰 거 옵니다. 짜자잔! 중일 그림쟁이입니다. 옷주름, 명암, 인비 등 고쳐야 할 부분 알려주세요. 옷주름이랑 명암을 제일 어려워합니다. 그리고 매운맛으로 부탁을 드렸어요. 제가 오늘 좀 컨셉이 그거예요. 잘 그린 그림도 디테일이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해서 좀 <laughs> 얘기를 하는 방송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어, 그림 예쁘다 해서 어, 이분 그림 진짜 잘 그린다, 이걸로 넘어가는 디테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상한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가 굉장히 어색합니다. 여기. 여기가 왜 어색하죠, 여러분? 지금 이분이 딱 봐도 나시를 입고 있잖아요. 끈나시. 딱 몸에 딱 붙는 끈나시 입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림자가 이렇게 돌아가고 있어요. 그림자가 여기는 밝고 여기가 어두우려면 뭔가 약간 이렇게 약간 요런, 요런 옷을 입고 계신 거예요. 두께가 약간 <laughs> 매운맛 맞죠? 어, <laughs> 매운맛 맞죠? <laughs> 이거예요. 지금 약간 요, 요렇게 꺾이는 느낌이 든단 말이에요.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왜 갑자기 여기 이렇게 그림자가 세게 들어갔죠? 이거 이거 좀 이상합니다. 그냥 몸이랑 하나로 봐주셔도 되거든요. 거의 비슷하게. 이 몸에 딱 붙어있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 이런 부분은 좀 지워주겠습니다. 여기 옆에 다 밝죠? 여기 보세요. 다 밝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도 밝게 냅둬 주시고 여기는 전체적으로 어두우니까 약간 돼도 이런 느낌이 돼야죠. 그죠? 빛은 이쪽에서 오고 있지만 어쨌든 목 위에는 얼굴이 있잖아요. 그래서 얼굴에 이 어깨에 그림자가 이렇게 내려가는 거를 생각을 해주셔가지고 그래서 여기는 더 어둡고 여기가 이제 이렇게 가슴이 나오는 부분이니까 좀 밝아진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는 굳이 워낙에 빛이 여기서 쏟아지고 있으니까 그냥 여기는 다 밝혀주시는 게 오히려 자연스럽습니다. 아시겠죠? 빠밤! 영초님이 훨씬 낫다고. 맞습니다. <laughs> 아, 잠깐만. 이분, 아, 이분 있어야 되는데. 이분 지금, <laughs> 지금 이분 혼내야 되는데. 이분 있잖아요. 그, 어, 성격이 급해요. 자, 방송은 못 봐도 편집본 보시겠죠? 자, 이분 성격이 매우 급합니다. 이게 지금 채팅 보고 계신 분들 중에서 공감하실 분들 진짜 많을 거예요. 혼나야 돼요. 성격이 급해요. 봐봐요. 얼굴 너무 재밌었어. 얼굴을 막 그리는데 막 너무 재밌는 거야. 눈을 막 엄청 열심히 팠어요. 막 진짜 장난 아니야. 너무 예뻐. 머리카락 빛 효과 막 너무 이쁘게 잘 팠어. 근데 그림을 끝내야 되는데 막, 막 이제 막 질린 거예요. <laughs> 이분이, 이 메아리가 질렸어 지금. 그래서 아, 이거 빨리 끝내야 되는데 하고 긋다가 말고 <laughs> 지금 갑자기 여기가 이만큼 있잖아요. 퀄리티가 너무 <laughs> 떨어졌어요. 지금 여기랑 다른 사람이 그렸다고 봐도 무방하거든요. 자, 요렇게 나눠볼게요. 다른 사람이 그린 그림이에요.
<laughs> 이거 조금 안 좋은 습관이에요. 저도 학생 때 그림 그릴 때 이랬거든요. 자기가 좋아하는 부분만 열심히 그리고 자기 귀찮은 부분은 진짜 대충 그리는 이 습관. 이런 부분 얼마나 손터치를 여러 번 했어요. 이 조그만 부분에 속눈썹을 얼마나 여러 번 그었는지 여러분 보이세요? 손을 엄청 여러 번 썼다고 여기에다가. 진짜 여러 번 그었다고요. 그리고 밑에 볼게요. 이거 누가 봐도 한 번에 그었죠. 이 선 보세요. 한 번에 <laughs> 그은 거예요. 그냥. 안 돼요 이러면. 지금 다 잘못됐어요. 이것도 잘못됐고 여긴 아예 긋다 말았고, 이런 부분들이 그 그림의 전체적인 퀄리티를 되게 떨어뜨려서 그림은 예쁘지만 그림을 잘 그리는 사람처럼 보이지 않는 거예요. 아시겠죠? 이런 부분 끝까지 이어주세요. 그리고 지금 몸에 타투 스티커 한 거 아니잖아요. 스티커 아니죠? 옷은 이렇게 떨어져 있어야 돼요. 제가 아까 전에 손 얘기할 때 얘기 드렸잖아요. 여기 지금 이거 손 얘기할 때 스티커처럼 붙어있으면 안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분도 똑같아요. 옷이 스티커처럼 몸에 붙어있으면 안 돼요. 아무리 얇은 나시를 입었다고 해도 이렇게 올라가는 센스가 필요합니다. 자, 전체로 봐도 이게 티가 나요, 여러분. 이런 사소한 디테일이 안 보일 것 같죠? 티 엄청 납니다. 아시겠죠? 이쪽도 살짝 올려주는 센스. 지금 그 <laughs> 주한님이 저도 자주 그래요 이러고, 기능님도 옷은 열심히 그려도 퀄리티가 올라가는 게 잘 안 보이니까 그리는 재미가 떨어져요. 맞아요, 여러분. 맞습니다. 하지만 그러면은 실력이 늘지 않는 것도 맞는 사실이죠. 자, 여기 더 문제 있어요, 여러분. 더 큰 문제. 아까 전에 우리가 팔 길이 얘기 엄청 했잖아요. 보이시죠? 너무 길지 않아요, 여러분? 너무 길어요. 근데 이렇게 선을 그었을 때 어? 왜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별로 안 길지라고 생각할 수 있거든요. 어? 메리마님, 이, 이 사람이 이쪽 측면을 보고 있으니까 이쪽 어깨는 요 정도 보이고 이쪽 어깨는 뭐 요 정도 길이로 보여도 진짜 되지 않을까요? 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핑크색 선을 그어놓고 보니까 어, 생각보다 그렇게 차이가 많이 안 나는 거야. 근데 <laughs> 왜 선으로만 봤을 때는 그렇게 나쁘지 않냐면 여기가 잘못돼서 그래요. 자, 우리 박대파님 그림 다시 볼까요? 아까 전에 제가 칭찬했던 게 뭐였죠? 여기가 이렇게 어깨가 이렇게 단면이 있고 여기서 이제 팔이 나오는 느낌이 있었기 때문에 그림 그리는 디테일이 있다고 얘기를 한 거였잖아요. 근데 이 그림은 그게 없어요. 딱 차이를 아시겠죠? 평면적이에요, 그림이. 약간 이렇게 측면을 보고 있다라는 느낌을 내주시고 싶으셨다면 얘가 여기 있으면 안 되죠. 어깨 끈이 짜잔 이렇게 어깨 끈이 이쪽으로 와야 돼요. 그리고 어깨 길이는 그렇게까지는 안 바꿔도 되거든요. 어깨 한 요 정도만 옮겨놓고 리터치를 해보자고요. 뭐가 문제인지. 여러분, 그냥 진짜 저 아무것도 터치 많이 안 했죠. 뭐 이렇게 이상한 점 많이 안 바꿨어요. 그냥 위치만 옮겼는데도 훨씬 나아요. 보세요. 전, 후.
전후 아시겠죠? 이 디테일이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왜냐면 이 사람이 측면에 있으니까. 옆에 측면을 보고 있는데 이런 공간을 생각을 안 해주시고 그냥 이렇게 <laughs> 냅다 붙여버리면은 아쉬울 수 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좀 더 고쳐볼게요. 이거는 진짜로 옮기기만 한 거고, 일단 옷이요, 여러분. 이렇게 돼 있는 옷은 없어요. 제가 그래서 아까 전에 성격 급하다고 혼낸 거예요. <laughs> 이분을. 그냥 이렇게 여기서 여기를 그냥 이렇게 그어버리면 안 된다고요. 누가 봐도 이렇게 돼 있어야 돼요, 이 나시는. 아, 요렇게만 해줘도 아까 전에 비교를 해보면은 여러분 이게 맞는 겁니다. 몸이 그냥 같이 돌아갔다는 느낌을 주시면 돼요. 아시겠죠? 어, 잠깐만, 본인 등장했다고요? 어디 어디? 아, 잠깐만. 아, 리엔님! 어, 어서오세요, 리엔님. 왜 이제 오셨어요, 정말로. 제가 지금 리엔님 얼마나 많이 혼을 냈는데. <laughs> 매운맛 신청하신 거 맞으시죠, 리엔님? 아, 죄송하다고? <laughs> 아, 죄송할 필요는 없고요. 아, 저 없으셔가지고 제가 얼마나 아쉬웠다고요. 자, 리엔님 전후 보세요. 자, 어떤 부분을 손봐드렸는지 대충만 이렇게 싹 보시고 여기에 추가로 피드백만 더 해드릴게요. 원래 여기까지 하고 끝내려고 했는데 리엔님 오셨으니까 살짝만 더 볼게요. 지금 리엔님의 그림체에는 쇄골 있잖아요. 쇄골을 어, 선으로 표현해 주시는 게 좀 더 어울렸을 것 같아요. 그 쇄골은 사실 그렇게까지 몸에서 두드러지는 뼈는 아니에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 쇄골이 너무 에어브러쉬로 강하게 묘사가 돼 있어서 어떻게 보면 약간 여기에 정말로 뭐가 이렇게 너무 이렇게까지 튀어나와 있는 것처럼 보이거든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그림체에서는 이거 목선을 살려준 딱 요 정도 브러쉬의 느낌으로 이렇게 해주는 게 좀 더 본인 그림체에 어울렸을 거예요. 그리고 너무 이렇게 얼룩덜룩한 부분들을 조금만 죽여줄게요. 아, 물론 엄청 마르신 분들은 어, 그렇게 좀 두드러지긴 하지만 이렇게 막 목 보세요. 여기랑 여기 어두움이 그렇게, 그죠? 막 차이가 나지 않아요. 오히려 이런 부분을 엄청 세게 눌러줬으면은 괜찮았을 수도 있거든요. 목 밑에 턱이랑 목이랑 이제 떨어져 있는 이 부분에 사실 그림자가 되게 세게 와요. 이렇게. 요렇게 해주면은 그래도 여기가 그렇게까지 눈에 안 띌 수 있어요. 좀 괜찮을 수도 있는데 너무 여기랑 쇄골이랑 너무 <laughs> 자, 이거 쇄골 지워보면은 어 이제 조금 차이가 나죠. 여기도 이 정도의 명암인데 요 정도밖에 안 어두운데 여기가 이렇게까지 하이라이트랑 명암이 세다? 그러면 조금 이상해지는 거예요. 아시겠죠? 여기까지 할게요. 괜찮죠? 자, 마지막으로 전후 비교를 해야겠다. 전, 후, 전, 후. 그림이 훨씬 좀 자연스러운 느낌이 들게 만든 거거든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짠!